독일의 한 주택가. 아버지와 아들이 마당에서 고기를 굽고 있다. 주말이면 이렇게 지인들을 집으로 초대해 바비큐 파티를 연다.
아르헨티나산 그 앙트레코트 꽃등심이죠. 이게 아주 맛있어서 꽃등심 많이 구워 먹고 있습니다.
불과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이런 삶은 상상할 수 없었다. 매일 야근인 아버지. 그런 아버지의 사랑이 고팠던 아들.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은 점점 줄어들었다. 한국이 아닌 곳에서 딱 한 달만 살아보자. 독일에서 한 달 살기를 결심하고 조금 긴 여행, 살아보는 여행을 떠났다.
한국에서는 가장, 음, 가장의 역할 때문에 굉장히 많이 바빠서 아침에 나가서 거의 오후 열한 시 정도에 들어왔는데 독일에서 일 년 이상, 일 년 반 정도는 어, 가족과 그 십오 년 동안에 맛바꿀 수 없는 귀한 아주 삶을 가-, 살았습니다.
한국에서는 아빠가 되게 많이 바쁘셔갖고 뭐 자주 같이 밥도 먹지 못하고 그랬는데.
이 땅에 살면서 우리 아이도 그리고 저희도 어, 각자의 어, 그 충실할 수 있는 그 시간들을 한번 꿈꿔보면 좋을 것 같아서.
독일에서 한 달 살기는 일 년 살기로, 일 년 살기는 다시 평생 살기가 됐다. 가족과 함께하는 일상. 조금은 느려진 이 삶이 아직까진 만족스럽기 때문이다.
셋 중에 한 명이라도 이 나라가 너무 힘들고 마음이 너무 힘들다. 그러면 굳이 여기서 우린 있을 필요가 없다라고 늘 얘기했거든요. 그렇게 마음을 서로 다독여 갔거든요. 현재는 그 시간들을 지나서 같이 만들어가는 시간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주어진 것들을 향해 전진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꽤 잘 나가는 안경사였던 신용일 씨. 독일에서 평생 살기로 마음을 바꾼 뒤부터 안경 박람회를 찾아다니며 자신의 전문성은 물론 수많은 수상 경력을 알렸다.
물론 독일어라곤 학창시절 배운 게 전부. 독학으로 매일 밤낮 독일어 공부를 해 지난달 독일 유명 안경 브랜드 대리점까지 열었다. 이 모든 게 독일에 건너와 이 년도 채 안 돼 이뤄진 일이다.
물론 어, 광학 기술이 독일에서 시작을 했고 그 밑으로 많이 흘렀기 때문에 아직은 뭐 독일과 비교해서는 조금 어, 제 생각에 약간은 조금 모자란다 생각하지만은 한국은 다양한 렌즈와 다양한 상품, 그 다음에 고퀄리티의 저렴한 상품들이 인프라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 분야에 있어서는 독일보다 월등히 더, 더 빨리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한국 제품과 한국 렌즈를 가지고 와서 독일 사람과 유럽 사람들에게 한국의 제품을 그대로 옵틱 라덴을 열어서 한국 제품만 팔아보는 사업을 한번 해보는 게 제 꿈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세상의 이치는 얻은 게 있으면 또 내려놔야 할 것들도 많다.
처음에는 이제 외로웠죠, 많이. 어, 내가 뭐, 안, 내가 오고 싶어서 한 건데 막상 사실상, 사실상 와보니 이제 친구 사귀는 것도 힘들고, 그때 아시아 사람으로서 그 처음에 받았던 시선들이 조금 스트레스이기도 했고, 학교에서는 이제 언어적인 장벽으로 인해서 친구 사귀는 게 처음에 되게 어려웠고,
온전히 소통할 수 있는 것은 독일어 하나인데 어, 이곳에 와서 독일어를 배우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이 말의 표현에 의하면 태어나서 일 년이 되면 엄마 어, 할 수 있는 말이 엄마, 아빠, 맘마 정도를 하는데 우린 일 년이 됐는데 그 이상은 하니까 성공한 것 같아요 라고 <laughs> 얘기했었거든요.
분명 느릿느릿 여유롭게 살아보겠다고 마음먹었건만 그 또한 쉽지 않다.
더 오셔야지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독일 생활에서는 참물인자를 세 번을 가슴에 써야 된다는 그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저희는 뭔가 좀 빨리 해야 되고 뭔가 급하게 해야 되고 그러는데, 제가 이제 병원이나 다른 관공서 갔을 때도 예약을 꼭 하고 하지 않으면은 일처리를 할 수 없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답답했습니다.
낯선 나라에 와서야 가족을 바라본다. 지금이 아니면 다시 오지 않을 오늘을 행복하게 보내는 법을 조금씩 터득해가는 중이다.
한국어로 능숙하게 숫자를 세는 아이들. 덧셈도 척척 해냅니다.
십사, 십사, 오,
한국의 평범한 초등학교 풍경 같지만 사실 이곳은 미국 애틀랜타의 국립유치원입니다. 비한국계 어린이까지 너도 나도 한국어로 대답하는 모습이 참 신기하죠.
제 이름은 알메디나예요.
몇 살이에요?
여섯 살이에요.
미국에서는 교육청 주도로 일반 교과 과정을 두 가지 언어로 가르치는 이중 언어 몰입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파슨스 공립유치원에서는 이번 학기부터 수학과 과학을 한국어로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조지아주에서만 사십여 개 학교가 이중 언어 몰입 프로그램을 도입했는데 한국어를 채택한 건 이곳이 처음입니다.
I can't wait to follow this program when these kindergartners graduate from Peachtree Ridge High School as twelfth graders and to see their level of, a level of success and what they're doing in the world.
I can't wait to see.
I know. I'm so excited. I, you know, like right now I'm super proud.
조지아주에서 한국어는 영어와 스페인어에 이어서 세 번째로 많이 사용되는 언어인데요. 그런데 이 유치원에선 전체 학생 중 비한국어권 학생이 칠십 퍼센트나 됩니다. 가나다라도 모르던 어린이들이 많은 만큼 한국어로 진행되는 수업이 더 특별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상상했던 거는 어 그래도 한 한국 아이들이 오십 퍼센트 되지 않을까 했는데 사실 외국 아이들이 훨씬 많았고, 그리고 공부 가르치는데 애들이 어렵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가르치면서 정말 뿌듯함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아이들에게는 첫 사회생활이 되는 유치원에서 자연스럽게 배우는 한국어. 먼 훗날 한국과 미국을 잇는 인재로 성장하길 기대해봅니다. 네덜란드에서 가장 오래된 레이던 대학교. 유일한 한국학과가 있는 이곳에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바로 한국의 기업 문화에 대해 알아볼 수 있는 한국 기업의 날. 학생들이 석 달 동안 준비한 행사에 코트라를 포함해 우리 기업 다섯 곳이 참가했습니다.
En we hopen het elk jaar opnieuw te kunnen doen om onze studenten gewoon zoveel mogelijk over Koreaanse bedrijven te leren kennen.
한류 바람을 타고 요즘 네덜란드에서도 한국에 대해 알고 싶어하는 젊은이들이 증가하고 있다는데요. 이런 행사를 통해 네덜란드 미래 인재들이 한국 기업에서 일하는 새로운 꿈을 꾸길 기대해봅니다.
내가 성공을 하면 분명코 나는 돼지고기를 매일 먹으리라. 어떻게 보면 제육볶음이기도 한데 과일 맛으로 단맛을 내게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참 좋아하는 음식이었어요. 한국 사람들이 잘 먹는 어, 삼겹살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아주 간단하게. 저희 아버지가 사 년 전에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제가 어렸을 때 정말로 좋은 기억들이 많이 나요. 아버지랑 같이 산을 다니면서 항상 해주셨던 요리가 있는데 항상 부르셨던 말씀이 계곡 속에 돼지 한 마리. 그래서 오늘은 돼지고기 요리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어, 아버지와 함께 등산을 많이 다녔어요. 아버지가 사업을 하셨었는데 어, 사업 미팅을 하실 때 항상 등산을 가셨어요. 옛날에 팔십 년대는 저희가 이렇게 산에 올라가서 계곡에서 많이 밥을 많이 먹었잖아요. 버너에다가 조그만 캠핑 냄비를 꺼내서 간단한 요리를 했잖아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항상 하셨던 요리예요. 제가 너무 어릴 때 났던 기억이기 때문에 항상 그 맛을 기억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린 나이에 제 가족들한테 어, 이거 어, 레시피가 뭐야 라고 묻지는 않잖아요. 근데 그 맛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서 어, 그리고 또 기억에 남았던 게 저희 아버지가 과일을 많이 갈아서 요리에 첨가를 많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어, 거기에 이제 제가 아이디어를 좀 더 합해서 만든 레시피입니다. 일반적인 요리에 어떻게 보면 제육볶음이기도 한데 어, 한 가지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저희 아버지가 당뇨로 많이 고생을 하셨어요. 그래서 일반 정제된 설탕을 사용하지를 못하셔서 대신 이제 과일 맛으로 단맛을 내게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참 좋아하는 음식이었어요. 아버지가 그때 하시던 말씀이 그냥 가기 전까지 즐겁게 맛있는 음식을 먹고 그리고 기분 좋게 가고 싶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한테는 참 슬픈 이야기이긴 했지만 그래도 아버지가 원하시는 대로 군것질도 많이 사고 그런데 그중에 이제 어, 제육볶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정원에 그 본관 앞에 있는 정원에 앉아서 같이 식사를 하고 한 즐거운 추억을 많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때만큼 정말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본 적은 제 일생에 없었던 것 같아요. 방금 보셨다시피 여기에는 정제된 설탕이 들어가 있지 않거든요. 대신에 사과와 오렌지의 단맛을 같이 이용을 했기 때문에 아주 단 제육볶음보다는 좀 은은한 향이 나는, 과일 향이 나는 어, 은은한 제육볶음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사는 이 호주 동네에 직접 저희가 어, 돼지 농장을 가서 고기를 받아왔잖아요. 그래서 거기 있는 아이들이 그러니까 호주 서양 스타일로 어, 고기를 썰거든요. 그래서 아까 보시다시피 아이들이 호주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런 스타일의 고기를 저한테 줘요. 그러면은 한국의 맛이지만 어떻게 보면 약간 서양의 스타일인 그런 요리를 한번 오늘 해보려고 그래요. 저희 아버지가 어, 소고기도 아니고 닭고기도 아닌 다른 고기도 아닌 돼지고기를 너무 좋아하셨고요. 특히 목살, 삼겹살을 많이 좋아하셨는데 그 이유는 아버지가 이제 자수성가로 사업을 일으켜 세우셨지만 이제 청년 시절에는 굉장히 많이 힘드셨어요. 내가 성공을 하면 분명코 나는 돼지고기를 매일 먹으리라. 그래서 그런지 저희 아버지가 돼지고기에 대한 그런 애착이 참 강하셨던 것 같아요. 그때 제가 어, 이 호주에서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그 가게를 바로 정리를 하고 한국에 가서 저희 어머니랑 시간을 좀 함께 보낸 뒤에 호주에 돌아왔어요. 사 개월 뒤에. 그때 어, 저희 카페 단골 손님이셨던 그 커플 분이 저를 초대를 하셔서 말씀을 하시는 게, 은재야, 우리가 너를 어, 이 가족으로 초대를 할 테니 네가 우리 딸이 되었으면 좋겠다. 우리가 그만큼 너를 사랑해주고 돌봐줄게. 그래서 그 뒤부터 저희 부모님이 되셨어요. You haven't tried this food, but this is a Korean style, and my father back home to Korea used to love this meal, and he had a diabetic, so he had to use the natural sweet flavor from the fruit.
Oh,
So I used the apple, orange, onion, and blend them, and then marinate them with a pork.
yes.
Look, this is good.
Isn't that too spicy for you? No?
Got a bit of chili in it.
식사를 참 자주 해요. 저희 집에서 한 칠 분 거리에 사시거든요. 그래서 항상 일을 마치고 집에 들어오는 길에 잠깐 들려서 인사도 하고, 그리고 나가는 길에 인사하고, 항상 이렇게 지나가는 길이기 때문에 어, 자주 만나고 자주 연락통화도 하고 그래요. 이 요리를 하면 항상 제가 생각을 하는 게 어, 아버지의 음식, 다시 한번 옛날에 과거를 회상을 하면서 즐거운 추억을 만다, 만들었던 뭐 그때 추억의 음식. 한국에 계신 어머니를 방문할 때 이제 저희 어머니가 가끔 이제 제육볶음 요리를 하세요. 그러면 아직도 저희 가족이 어, 할 수 있는 이야기가, 아버지가 옛날에 이 고기를 엄청 좋아하셨지, 근데 지금은 엄마 혼자 먹네라는 말씀을 하실 때 어, 제가 어떤 일을 드릴 수 없, 없는 것 같아서 가끔 마음이 좀 아프죠. 왜냐하면 제가 이제 호주 시드니에 사니까요. 하지만 어, 저희에게 그만한 소중한 추억이 있어서 그게 어떻게 보면 저희에게는 큰 선물인 것 같아요.